안녕하세요, 썬테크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모든 프린터의 종류를 총 정리해 볼게요. 집에서 쓰는 작은 프린터부터 현수막, 쓰리디 물건, 그리고 요즘 창업 아이템으로 주목받는 UV 프린터까지 어떤 프린터가 있고 장단점은 무엇인지, 어디에 쓰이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잉크젯 프린터입니다. 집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가장 흔히 사용하는 프린터죠. 잉크를 미세한 노즐로 종이에 뿌려서 출력해요. 장점은 컬러 출력이 선명하고 사진 인화에 딱 맞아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단점은 잉크 소모가 빠르고 대량 출력에는 약하다는 점이에요. 사용 예시로는 집에서 사진, 문서, 아이들 숙제를 뽑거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보고서를 출력할 때 쓰입니다. 다음은 레이저 프린터예요. 레이저 빔과 토너를 이용해 정전기로 종이에 텍스트나 이미지를 찍어내죠. 장점은 출력 속도가 빠르고 대량 출력에 강하며 텍스트가 아주 선명해요. 단점은 초기 비용이 높고 컬러 출력 품질이 잉크젯보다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사용 예시로는 사무실에서 계약서, 보고서 같은 대량 문서를 찍을 때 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하루에 수백 장 문서를 출력해야 할 때 레이저 프린터가 필수예요. 다음은 열 전사 프린터예요. 열을 이용해 특수 용지에 텍스트나 이미지를 찍어내는 방식이죠. 장점은 잉크나 토너가 필요 없어서 유지비가 저렴하고 출력이 빠르다는 점이에요. 단점은 컬러 출력이 어렵고 특수 용지에만 써야 한다는 점이죠. 사용 예시로는 마트나 카페에서 영수증을 뽑거나 물류 창고에서 바코드 라벨을 출력할 때 쓰입니다. 이제 포토 프린터 차례입니다. 사진 출력에 특화된 프린터로 염료 기반 잉크를 사용해요. 장점은 사진관 수준의 고화질 출력과 휴대용 모델의 편리함이에요. 단점은 일반 문서 출력엔 비효율적이고 전용 용지와 잉크 비용이 비쌀 수 있어요. 이제는 큰 녀석 플로터 프린터입니다. 대형 출력물, 예를 들어 설계도나 현수막을 뽑을 때 사용하는 프린터예요. 장점은 초대형 출력과 높은 정밀도로 캐드 도면 같은 전문 작업에 적합하다는 점이에요. 단점은 크기가 크고 가격이 비싸서 개인이 쓰기엔 부담스럽죠. 사용 예시로는 건축사무소에서 건물 도면을 출력하거나 광고회사에서 현수막, 대형 포스터를 만들 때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거리에서 본 대형 이벤트 현수막은 거의 다 플로터 프린터로 뽑은 거예요. 이제는 미래적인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플라스틱이나 금속을 층층이 쌓아서 입체 물체를 만들어요. 장점은 맞춤 제작이 가능하고 복잡한 구조도 출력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단점은 출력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고급 모델은 가격이 비싸죠. 사용 예시로는 프로토타입 제작, 취미로 피규어 만드는 데 쓰입니다. 요즘은 학교에서도 흔히 사용하기도 하고 집을 지을 때도 사용한다고 하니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프린터는 UV 프린터입니다. 이건 자외선으로 잉크를 바로 굳히면서 거의 모든 재질, 종이, 유리, 목재, 금속, 플라스틱에 출력할 수 있는 혁신적인 프린터예요.
작동 원리도 간단해요. 자외선을 쏴서 잉크를 즉시 경화시키죠. 그래서 내구성도 강하고 출력물이 쉽게 망가지지 않아요. 장점은 첫째, 재질 제한이 거의 없어서 창의적인 출력이 가능해요. 둘째, 출력물이 방수, 내구성이 뛰어나고 선명하죠. 셋째, 맞춤형 제품 제작에 최적이라 소규모 공방이나 휴대폰 케이스 창업 아이템으로도 엄청 인기예요. 투자 대비 수익률도 높은 편이라 수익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합니다. 사용 예시로는 맞춤형 폰 케이스, 간판, 인테리어 장식, 가죽에 출력해서 고급 선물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예를 들어 개인화된 선물샵이나 소규모 간판 제작 업체에서 UV 프린터로 돈을 벌고 있어요. 창업을 꿈꾸는 분들, UV 프린터 하나로 커스텀 제품 시장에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잉크젯, 레이저, 포토, 플로터, 쓰리디, 열전사, 그리고 UV 프린터까지 알아봤어요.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집에서 사진과 문서를 출력하려면 잉크젯 프린터, 포토 프린터를 사용하면 되고, 사무실에서 대량 문서를 출력하려면 레이저 프린터를 사용하면 되고, 영수증이나 라벨을 출력하려면 열전사 프린터가 좋습니다. 그리고 현수막이나 설계도를 출력하려면 플로터 프린터가 맞고요. 입체 물건을 출력하려면 쓰리디 프린터, 맞춤형 제품 창업을 하려면 UV 프린터가 맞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프린터가 제일 끌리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